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하신 분들도 계시고 정기 신청한 분들도 계십니다. 최근 반기 신청하신 분들 유월 이십팔일 또는 유월 이십구일 양일간 지급하는 것으로 확정되었는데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정기 신청, 그러니까 오월에 신청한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도 유월 이십팔일 같이 지급된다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자녀장려금, 그러니까 이번에 반기 신청 삼월에 신청하셨던 분들 근로장려금뿐만 아니라 자녀장려금 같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전화 통화를 해봤는데요. 아, 그리고 최근 내편티비의 컨텐츠를 무단으로 도용하거나 또는 주제 선정을 하는 데 있어서 계속 베끼기를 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저작권법에도 걸리고요. 또 솔직히 법을 떠나서 양심의 문제인데요. 오늘 영상, 그러니까 정기분, 반기분, 근로장려금 날짜 알려드리고 나면 또 약 한두 시간 정도 지나면 똑같은 내용으로 올릴까봐 조금 우려스럽긴 합니다. 공식적으로 조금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정보를 찾고 발굴을 하는 노력이 있어야지 내편티비에 방송이 되고 나면 바로 그것을 베껴서 써먹는다면 비양심적인 채널 아닐까요? 자, 다시 돌아와서요. 직접 통화 내용 한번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예, 저 근로장려금 지급일을 알고 싶어 전화드렸습니다.
언제 신청하신 건데요?
어, 한 분은 삼월에 신청했고요. 한 분은 오월에 신청했는데 날짜가 어, 유월 이십팔일 지급된다 이렇게.
네. 유월 말쯤에 네, 지급되는 게 삼월에 다 신청하신 분은 유월 말쯤에 나가고요.
나온다고 해서
유월 이십팔일이죠?
오월에. 정확한 날짜까지는 모르.
이십팔일, 이십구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네.
그래요?
네, 네, 네.
예, 예. 그리고
그러면
그쯤 될 것 같고요.
예.
네.
오월에 신고하신 분은 구월이요.
구월이요?
네, 구월 말.
아, 지난해는 한 달 정도 빨리 줬지 않습니까?
네. 그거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결정된 건
건 없고
네, 네, 네.
정확한 건 구월인데, 어, 그리고 그 삼월에 신청하셨던 분 중에 근로장려금이 아닌 자녀장려금은 이때도 나오나요?
네, 네, 네. 그렇죠. 자녀장려금은 정기, 자, 죄송한데 잘 모르겠는데, 잠깐만요. 자녀장려금 반기 신청 안 받았잖아요. 네. 자녀장려금은 반기 신청이 따로 없어가지고, 네.
네. 안 나오,
뭡니까?
구월 말, 네네네. 구월 말에, 예, 예.
구월 말에요. 어, 어떤 곳은 또 나온다 그러는 것 같기도 하고, 정확하게 알고 지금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제가 그러면 좀, 네. 자녀장려금 자체가 반기 신청이 없거든요.
예.
예, 예. 구월 말에 나갑니다.
구월 말에요.
네네.
그러면 근로장려금만, 그러니까 반기 신청
네.
그건 장려
네. 네네.
근로장려금만 나오고, 여기에 따르는 자녀장려금은 구월에 받는 분들하고 같이 받는 거죠, 신청.
그쵸. 네.
따로 안 해도.
네네네.
그리고 오월에 신청하시는 분들은 현재까지는 구월에 지급하는 걸로.
네네. 네네.
아, 예, 예. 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정기 신청 근로장려금 구월, 반기 신청 유월 이십팔일, 이십구일, 그리고 자녀장려금은 반기 신청한 분들은 유월에 같이 나오지 않는다. 그러니까 구월에 나온다 하는 내용인데 조금 명확하지 않게 답변을 했기 때문에 한 곳에 더 전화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수고하십니다. 근로장려금 좀 여쭤보려고 그러는데요.
어, 네네.
예.
예.
뭐, 생, 신청,
아니,
아니, 아니요. 신청 말고 지급 기간을 삼월에 신청하신 분들, 반기 신청하신 분들이 유월 이십팔일 날 받는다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네. 음, 네네네.
현재 계획되어 있는 게.
네.
그리고 정기 신청하신 분들이 유월 이십팔일 날 받는다, 이렇게 그 결과가 또 나온다고 그러는데.
아, 그건 아니에요.
그, 이제,
예. 정기 신청하신 분들은 팔월, 팔월 말로 아마 안내 나갔을 거고, 아마 그분은 반기 신청을 하셔가지고 정기에 그냥 의제되신 거 아닐까요?
예. 그럼 자동적으로 정기가 아, 되신 분이다.
네, 그렇게 확인되신 분들은, 네, 그렇게 자동 신청되신 분들, 네.
예, 예. 그러면 지난해에는 원래 구월이었는데
네. 음, 그쵸.
팔월 한 달 앞서,
좀 땡겨진 거죠.
그렇죠. 이번에도 그 가능성은 있는데 아직 정확하게
아, 아, 그 정기 때 지급하는 거요?
예, 예.
예.
아마, 예, 그거는 변동 없이 그냥 추석 전후로, 예, 저희가 지급하려고 그렇게
예.
예.
할 것 같아요. 예.
아, 그리고 그 자녀 장려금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이게 반기 신청하신 분들이 자녀 장려금을 같이 받나요? 유월 이십팔일에?
아니요, 아니요. 자녀 장려금은 뭐 팔월이에요.
네.
네네.
그것은 이제 정기 신청 자동
음,
된 것,
신청으로 봐서 팔월이나 구월 예, 이때 정기 신청한 사람들하고 같이 한꺼번에
네. 네네네.
이제 자, 자녀장,
네, 자녀 장려금은
나온다.
아, 그럼 이번에,
자녀 장려금
따로 나오게 되겠죠. 예.
어,
유월에 나오는 건 없네요.
음, 네네네.
아, 예, 예. 잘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확실히 정리되었는데요. 그러니까 정기 신청한 분들은 구월에 받습니다. 지난해처럼 한 달 정도 앞당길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 결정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추석 이전에 지급된다 하는 내용 기억해 두시고요. 이때 자녀가 있다면 자녀 장려금 함께 나옵니다. 그리고 반기 신청하신 분들 유월 이십팔일 이때는 근로장려금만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녀장려금은 이번에 오월 정기 신청을 자동적으로 한 것으로 봐서 구월에 자녀장려금이 지급됩니다. 자, 최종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정기 신청하신 분 팔월 또는 구월에 받을 수 있다. 자녀장려금 이때 함께 나온다. 반기 신청 유월 이십팔일 지급 시작된다. 이때 자녀장려금은 함께 나오지 않는다. 이 내용 꼭 참고하셔서 앞으로 스케줄 그리고 계획에 반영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